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건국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 노재형입니다. 이렇게 컨퍼런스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 뭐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변동성 재생에너지가 확대되는 어, 뭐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 재생에너지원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도매전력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개선되어야 되는가에 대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발표해 주실 분들이 그 뭐 좀 그 자세하고 그리고 어려운 내용을 많이 다루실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아주 기본적인 그리고 간단한 내용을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이제 뭐 다들 알고 계신 거지만 재생에너지의 그 특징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재생에너지는 간헐성을 갖고 있습니다. 뭐 불확실성 그리고 변동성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역적으로 편중되는 현상 예, 갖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특징은 한계 비용이 제로다. 다시 말해서 변동비가 영인 발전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다들 알고 계시고 잘 알, 뭐, 뭐 익숙하신 거겠지만 이 그림을 아마 잘 아실 겁니다. 보시면 이 재생에너지의 불확실성 때문에 예, 그러니까 예상하지 못한 어떤 부하의 큰 변동, 예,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변동성으로 인해서 예, 과거에 비해서 더, 더 빠른 부하의 변동, 예, 그리고 더 큰 폭의 부하의 변동을 이제 우리가 전력계통에서 담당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런 변동성이 과거에 없었던 것은 아니고요. 예, 당연히 수요 측에, 수요 측에서 불확실성과 변동성이 있었고, 그리고 공급 측에서도 불확실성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 문제는 우리 전력계통 운영에 있어서 항상 이제 고민해 왔던 문제, 문제이고요. 근데 재생에너지가 많아지면서 그러니까 이 문제가 조금 더 확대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동성이, 이런 부하의 변동을 우리가 과거에는 뭐 예비력을 어느 정도 갖고 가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는데, 앞으로는 더 많은 예비력을 갖고 와야 되겠다. 그러니까 요즘은 뭐 유연성 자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더 많은 유연성 자원이 필요로 해졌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zero marginal cost는 뭐 다 뒷 슬라이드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재생에너지 변동성 그리고 불확실성 때문에 이제 주파수하고 전압을 유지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이 주파수하고 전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유연성 자원이라는 것들을, 예, 여기서 뭐 그런 자원들이 이제 필요로 하게 되는데요. 더 많이 필요하는 겁니다. 지금도 필요로 하지만, 예, 더 많이 필요로 하는데, 뭐 그 내용을 보시면 이제 뭐 더 빠른 뭐 출력 조정이라든지 더 빠른 기동 정지, 그리고 뭐 더 넓은 출력 뭐 조절 범위, 그리고 뭐 에너지 저장 장치, 그리고 수요 반응, 뭐 그리고 송전 보강, 뭐 이런 것들이 다 유연성 자원에 포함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재생에너지는 아까 zero marginal cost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zero marginal cost는 이제 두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어, 이, 이 표는 그 뭐 제 다음에 발표하실 이제 히로시 박사님이 속하신 엘비엔엘에서 나온 보고서에 있는 표가 되겠는데요. 뭐 여기 보시면 태양광이 한 삼십 퍼센트 그리고 뭐 풍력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어떤 계통에서 보시면 평균 에너지 가격이 뭐 십삼 퍼센트, 뭐 많게는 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격의 변동성 또한 이렇게 이 점 오 배에서 뭐 육 점 몇 배까지 이렇게 크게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낮은 에너지 가격하고 그리고 가격의 변동성은 그러니까 우리 전력 계통에서 말하는 adequacy, 그러니까 용량의 적정성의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가격이 낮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도-, 운전되고 있는 발전들이 충분한 수입을 가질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그런 발전기들이 퇴출이 되게 되게 되고, 그리고 새로 들어올 발전기들도 이제 투자가 그러니까 수-, 충분한 수입을 예상하지 못하기 때문에 건설이 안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 궁극적으로 이제 용량이 부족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나중에 정전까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가격 변동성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미래 수입의 불확실성을 야기시키고, 이에 따라서 이제 그 리스크 매니지먼트에 대한 수요를 점점 더 증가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런 문제, 그러니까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시장을 개선을 해야 되는데, 시장 설계의 목적은 항상 동일합니다. 뭐 과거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어떤 주어진 전원 구성하에서 신뢰도를 확보하는 겁니다. 어떻게? 예, 여기 빨갛게 표시한 효율적으로. 예, 문제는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확보할 것이냐, 예, 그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어, 시장 개선 또는 뭐 시장 설계 목적, 예, 중요한 것 세 가지 아이템은 이 세 가지로 제가 잡았습니다. 예, 첫 번째는 유연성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예, 어떻게, 예, 어떻게 해야지 가장 싸게, 예, 저렴하게 확보할 것인가를 해결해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 여기 이 그림에 나와 있지만 뭐 유연성을 제공할 수 있는 자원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뭐 에너지 저장 장치만 있는 것이 아니고 제일 많이 제공할 수 있는 건 기존 발전기들이고요. 예. 그리고 가장 큰 잠재력을 갖고 있는 것은 사실은 부하, 예, 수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각각의 자원들이 갖고 있는 이 능력들을, 예, 어떻게 하면 최대한 활용해서 비용을 줄일 수 있을 것인가, 예. 그러니까 최대한 활용될 수 있게 시장이 설계되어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adequacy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한 용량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그 충분한 용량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들 자원에 대해서 충분한 보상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충분한 보상을 시장에서 제공할 수 있을 것인가, 예. 이 세 가지 문제, 이 세 가지 문제를 저희가 시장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반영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일단 첫 번째인 그 유연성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확보할 수 있을까, 확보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시장 설계에서 고민, 아, 시장 설계에서 고려해야 될 이제 주된 아이템이 한 두 가지 정도, 두 가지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새로운 예비력 그리고 새로운 유연성 상품의 개, 개발입니다. 그리고 시장, 이, 이 상품들에 대한 어, 시장의 개설이죠. 예. 그 이걸 왜 해야 되냐면, 예, 역시 목적은 최소 비용입니다. 어떻게 하면 가장 싼 자원이, 예, 전력계통의 신뢰도를 유지하는데, 예, 뭐야, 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 예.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새로운 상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에너지 저장 장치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응답 성, 성능이 매우 좋지만 상당히 비싼 자, 자원이죠. 예. 그러니까 그런 자원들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예비력 서-, 아, 예비력 상품만 가지고는 충분한 보상이 이루어질 수가 없고 따라서 들어올 수 없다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그런 상품들이 들어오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리고 딱 필요한 만큼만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상품, 상품에 대한 개발과 시장이 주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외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다시피 램프 프로덕트라든지 뭐 아주 빠른 뭐 주파수 조정이라든지 이런 서비스에 대한, 예, 시장이 속속, 예, 개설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항목이 제가 생각하기엔 제일 중요한 항목인 것 같은데요. 예. 뭐 어떤 시장이 되었건, 예, 그 어떤 시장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면 그에 대해, 그에 대해서 정당한, 예, 아주 적절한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가격과 그리고 계통 운영이 일관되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계통 운영에 따라서 어떤 발전기에 아니면 어떤 자원의 출력이나 출력이 정해졌다면 그게 상응하는 보상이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재생에너지가 증가하면서 부하의 변동성이 아주 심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에 따라서 출력 변화가 심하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과거처럼 한 시간 단위로 가격을 결정하면, 예, 계통 운영하고 가격하고, 예, 일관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예. 근데 이렇게 일관성이 없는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시장 참여자들이 계통 운영자의 지시를 안 따르게 되는 겁니다. 예. 안 따름으로써 더 큰 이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그러면 그러니까 이, 그 지시를 안 따르게 되고, 지시를 안 따르게 되면 결국은 신뢰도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예. 신뢰도에 문제가 안 생긴다 하더라도, 예, 궁극적으로는 비효율성을, 예, 자원 배분의 비효율성을 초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계통 운영과, 예, 가격의 일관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계통 운영이 아주 많이 변하기 때문에, 예, 앞으로 변할 거기 때문에 그 가격을 거기에 맞춰서 제공할 수 있는 시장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는 이제 새로운 자원들, 뭐 재생에너지라든지 에너지 저장 장치라든지 뭐 심지어는 브이피, 브이피피라든지 이런 자원, 이런 자원들을 그러니까 완전히 사용해야 되는데, 예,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시장들이 시장 경쟁, 경쟁 시장에 들어와서 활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의 시장은 전통적인 발전기들만 참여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자원들이 뭐 입찰을 할 수 있고 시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예, 시장을 설계를 해줘야 되겠다라는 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이거는 뭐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예, 에너지 가격이 떨어지고, 예, 가격 변동성이 생기면 투자가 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이 안, 제대로 안 되면 퇴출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뭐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엘엔지 복합이라든지 노후한 엘엔지 복합이라든지 석탄 화력이라든지 이런 발전기들이, 예, 재생에너지 때문에 안 돌아갈 수는 있을 거예요. 안 돌아갈 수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재 자체만으로도 어떤 가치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보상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계통의 신뢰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에너지, 아까 그러니까 에너지만, 에너지에 대해서만 보상을 하던 시장, 시장의 경우에도 최근에는 뭐 capacity market을 따로 개설을 해서 보-, 따로 용량에 대해서 보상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예, 접근 방법을 취하고 있고요. 이 capacity market 자체도 아까 에너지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그 계획과, 예, 가격의 일관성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capacity market에서 정해지는 가격 역시 좀 더 시간, 시간 차원에서 더 세분화되어야 되고, 예, 지역적으로도 더 세분화되어야지만 효율적인, 예, 자원 확보가 가능하다고 보, 보겠습니다. 또 하나의 접근 방법은 이제 그 에너지 가격을 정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 가격을 정하는 데 있어서 이 각 자원들이 신뢰도에 기여하는 정도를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 뭐 대표적인 방법이 나중에 이제 뒤에 발표하실 분들이 이제 이야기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예, 뭐 Operating Reserve Demand Curve라 그래서 이렇게 운영 예비력 수요곡선을 따로 만들어서 이걸 에너지 가격 결정하는데 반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에너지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뭐 무부하 비용이라든지 뭐 기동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에너지 가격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반영을 하는, 예, 그런 접근법을 뭐 해외에서는 많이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자원들이 퇴출되지 않고, 예, 원활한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예, 뭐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도매 전력 시장의 그 개선 방향을 뭐 약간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예, 그러니까 재생에너지가 늘어나, 늘어나면 계통 운영이 변해야 됩니다. 예, 근데 그 계통 운영을 변화시키는 거는 시장의 문제는 사실은 아니고 뭐 기술적인 문제고 뭐 수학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어쨌든 그게 이루어진다고 보고, 예, 그게 이루어졌을 때 거기에 맞게 가격이 결정될 수 있도록 우리가 시장을 설계해야 된다는 거, 그게 첫 번째 방향이 될 테고요. 두 번째는 예, 그 새로운 자원들, 예, 아, 그, 그 플-, 그러니까 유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예, 새로운 상품을 개발하고 시장을 제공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예, 충분한 용량에 대한 충분한 보상도 고려를 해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는 모든 자원들이 예, 시장에 참여할 수, 참여할 수 있도록 시장을 개선해야 된다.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현재 저희가 진행 중인 예, 시장 개편 상황입니다. 뭐 이쪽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현재 시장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예. 내년부터는 예, 약간 바뀝니다. 지금 거의 뭐 시장을 개선한 지 이십 년 만에 처음 큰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그래서 내년에 바뀌는 상황은 예, 일단 전력시장의 가격이 계통 제약을 반영해서 결정이 되게 됩니다. 예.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드디어 이제 계통 운영과 예, 프라이스하고 일관성이 어느 정도 확보된다는 이야기인 거죠. 예. 과거에는 예, 가격이 계통 운영, 아, 계통 제약을 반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그래서 실제 뭐 실시간에서 어떤 발전기에 추-, 정해지는 출력, 출력하고 가격을 결정할 때 쓴 출력하고 다르다는 이야기죠. 예. 결국은 비효율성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비효율성을 제거할, 어느 정도는 제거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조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 현재는 예, 실제 비용을 반영하지 않고 예, 그 뭐 발전사 간의 그 뭐 수익을 고려를 해서 어, 어느 정도 뭐 고정된 가격으로 이렇게 보상을 하고 있는데, 예, 내년부터는 실제 그 기회비용을 고려를 해서 보조 서비스의 가격을 결정하는 예, 그런 방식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내년부터. 예. 이제 물론 이제 이거 가지고는 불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정부하고 전력거래소는 시장개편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이제 다양한, 음, 그 시장 개, 아, 시장 개선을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뭐 구체적으로 예, 논의되고 있는 사항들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 일단 실시간 시장을 도입하겠다라는 건데요. 실시간 시장을 도입하겠다는 거는 아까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제 점점 더 계통 운영과 가격이 일치해 나간다. 예, 그래서 점점 더 효율적인 프라이, 아, 가격 신호가 제공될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그 비전통적인 자원들, 재생에너지 자원들, 그리고 뭐 브이피피라든지 분산형 자원들이 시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예, 설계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가격을 결정하는 시간도 예, 지금은 한 시간인데 앞으로는 뭐 십오 분 또는 오 분 이런 식으로 점점 더 좁혀서 계통 운영과 가격의 일관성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런 항목들에 대해서는 지금 구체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근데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요기 뭐 지금 우리나라는 뭐 알고 계신 것처럼 cost bidding pool인데, cost based pool인데, 비용 기반 풀인데 앞으로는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여러 가지 모든 자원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예, 결국은 price bidding pool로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뭐 브이피피라든지 재생에너지라든지 이런 발전기들의 비용을 우리가 뭐 규제적으로 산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뭐 궁극적으로는 price bidding pool로 가야 됩니다. 예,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논의는 없고요. 예, 앞으로 이제 더 추가적인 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역 신호 제공하는 문제도 역시 추가적으로 논의돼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ancillary 서비스를 이제 고정 가격이 아니라 이제 실제 시장을 열고 그리고 상품을 더 개발하고 이런 문제들도 앞으로 논의가 되어야 될 것 같고, 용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용량도 이제 뭐 고정 가격이 아니라 시장에서 거래되, 거래되도록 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도 고려, 아니, 이제 저희 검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리스크 매니지먼트, 예, 위험 관리 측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장은 정산 조정 계수를 통해서 하고 있는데, 예, 향후 이제 뭐 price bidding pool이 되고, 예, 그다음에 뭐 플레이어가 좀 더 많아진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예, 리스크 관리 도구에 대한 예, 고민도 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시장 개편이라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이 아, 아니죠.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시장 개편을 하는 데서 큰 장애물은 이제 이 두 가지 정도로 보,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불확실성입니다. 특히 전력 산업 구조와 예, 그리고 시장 구조에 대한 불확실성입니다. 이게 뭐 지난 이십 년간 거의 바뀐 게 없다는 데서도 알 수 있지만 예, 가장 큰 장애물은 전력 산업 구조가 시장에 적합하지 않은 형태라는 거죠. 예, 여전히 한전 독점 판매 사업자가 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자원에 대한 투자의 의사결정 이런 것들도 예, 지금 시장과 계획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지금 우리 구 차 계획에서 뭐 주파수 조정용 이에스에스 그리고 뭐 양수발전 이런 것들이 계획되어 있고 이것들이 지금 뭐 건설 계획 중입니다. 예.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 계획에 의해서 결정된 것들이거든요. 예. 근데 시장에서 의해서 시장 참여자들의 자발적인 의사결정에 의해서 들어온 것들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혼재되어서 시장 개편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것들이 계속 이루어진다 그러면 결국은 나중에 시장이 개선되었을 때, 뭐 시장이 바뀌었을 때 이런 자원들은 시장을 왜곡할 수도 있, 다는 거죠. 그리고 그 뭐 기, 그러니까 이미 이제 참여, 이미 이제 투자를 한 사업자들은 거기에 대해 반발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또 하나 문제는 이제 뭐 이건 항상 우리가 규칙 개정을 할 때마다 예, 발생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참여자들 간에 손익의 이해충, 아니, 손익이 이제 바뀌기 때문에 예, 이 문제를 어떻게 피할 수는 없죠. 항상 충돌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고, 예, 이 문제는 뭐 정당한 보상 이런 것들을 통해 해소, 해소가 되어야지만 이제 시장 개선이 가능할 것 같고요. 또 하나 문제는 지금 고정 가격에 기반해서 이제 뭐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의 수혜자들도 만약 시장이 개선된다 그러면 아마 반대를 심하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가능한 이렇게 고정 가격에 기반한 프로그램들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빨리 이제 시장을 개선을 해서 예, 더 이상 이런 프로그램들이 사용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예, 뭐 생각해 볼 뭐 방안인 것 같습니다. 예, 뭐 결론적으로 예, 그러니까 뭐 재생에너지가 계속 늘어나고 예, 이렇게 부하의 변동성이 자꾸 커진다 그러면 예, 시장을 개선하지 않으면, 시장을 개편하지 않으면 예, 뭐 궁극적으로는 뭐 정전이라는 불행한 사태를 겪게 될 거고, 정전이라는 사태를 겪지 않는다 하더라도 예, 뭐 그 우리가 아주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예, 그런 불행한 사태를 초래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좀 빨리 예, 그 전력산업 구조라 그리고 전력시장 구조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방향을 정하고 예, 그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논의를 해서 예, 뭐 조속한 시일 내에 새로운 시장이 도입될 수 있기를 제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